안녕하세요. 2022년 4월 15일 금요일이에요. 제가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. 짠짠짠짠짠짠. 우와, 보이시나요? <laughs> 전 지금 눈부셔서 보이지도 않아요. 조금 전까지 그렇게 흐렸는데 이렇게 또 태양이 말도 못하는 기적 드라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. 요즘에 뉴스 보면서 뭐 심란하신 분들도 많으시죠. 그러지들 마세요. 코로나 때 그렇게 조심 더 하고 걱정 많이 한 사람들이 코로나를 완벽하게 피해가진 않죠. 그죠? 네. 그런 것처럼요, 우리가 걱정한다고 해서 세상에 그만큼 더 대비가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주변에 있는 소소한 가치들을 놓치는 것도 저는 큰 패배라고 생각해요. 네. 일상들을 건강한 승리로 채운다면 우리는 결코 지지 않습니다. 네. 세상의 지혜는 어쩌면 자주 웃는 사람들의 몫이에요. 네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 저는 네네네.
아니, 괜찮아요.
오늘
그러니까요. 재료가.